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신통티비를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있으면 이제 십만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과 열심히 달려서 조만간 십만을 맞이하면 또 축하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이벤트를 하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병원에 이제 허-, 허리 아파서 오는 분들도 많지만 그런 분들 중에 이렇게 배가 이렇게 빵빵해지고 배가 이렇게 막 부풀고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제 그런 원인을 제가 설명해 드리고 그런 분들이 있다면 어떻게 도움받을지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몸은 이제 젊었을 때 물론 이게 슬림하죠. 나이가 들수록 이렇게 점점 옆으로 퍼집니다. 우리가 옆으로 퍼진다는 거는 대다수 이제 우리가 횡격막이라든가 골반저 근육이라든가 복근이라든가 이렇게 몸을 모아주는 근육의 기능이 떨어지면 점점 넓어집니다. 그래서 이게 넓어지면 몸의 안정도와 우리가 integrity라고 그러죠. 어떤 근골격계 통합성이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이런 배가 너무 펑퍼짐하게 되고 복부가 팽만이 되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원인을 제가 설명해 드리고 이제 해결책을 찾아보겠습니다. 배가 이렇게 복부가 이제 팽만해지는 원인 중에 이제 하나의 원인을 제가 설명해 드리면 장의 운동이 점점 떨어지는 경우입니다. 장의 운동이 떨어지는 경우, 장의 운동이 떨어지면 물론 장 내용물이 많아지고 장이 좀 이렇게 부풀어집니다. 장이 부풀어지면 당연히 복부가 팽만이 되죠. 근데 이제 그렇게 장 운동이 떨어지는 원인 중에 상당수는 허리가 안 좋아서 그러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장으로 가는 자율신경은 허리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요 앞쪽에 특히 교감신경의 기능이 이제 문제가 되면 이제 장의 움직임이 떨어져요. 그러면 당연히 변비도 좀 생기고 변도 잘 못 보고 배는 점점 불러오고 이런 식으로 해서 복부가 이렇게 팽만이 되는 거죠. 당연히 이제 복부가 팽만이 되면 허리에 또 이제 부하를 더 걸리게 합니다. 그런 경우는 당연히 이제 조금 더 섬유질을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허리를 관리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장에 그냥 가스가 많이 차는 그런 음식을 먹을 때 문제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포드맵 이제 식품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장 안에는 여러 가지 세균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세균들이 음식을 발효를 시킵니다. 근데 발효를 시키는데 좀 더 가스가 많이 생기는 음식들이 있어요. 그걸 포드맵 식품이라는데 결론은 그 자체가 대다수가 콩류라든가 이제 당류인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당을 많이 먹는다든가, 그 다음에 우리가 알코올도 들어가면 이렇게 발효가 돼요. 가스가 좀 많이 생기죠. 이제 곡류에서는 보리밥 같은 게 되겠죠. 그런 거는 이제 가스를 많이 만드니까 장을 이렇게 부풀게 합니다. 이렇게 부풀어지면 그 자체가 물론 가스도 많이 생기지만 장의 전체적인 볼륨을 늘리, 늘려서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그런 걸 먹어도 꼭 이렇게 생기는 건 아니에요. 근데 사람마다 장 안에 있는 세균들이 다르기 때문에 좀 더 가스를 많이 만드는 쪽으로 간다면 그런 분들은 그런 식으로 이제 좀 전에 발효, 자기가 어떤 음식을 먹을 때 가스가 많이 생기는 음식을 줄이셔야 됩니다. 이게 콩이 될 수도 있고 뭐 밀가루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거니까 이런 걸 좀 삼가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여러분들이 제가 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장벽의 문제. 장벽이 약해지면 장이 점점 이렇게 부풀어 옵니다. 장벽은 중요한 역할을 해요. 뭐냐면 코어를 유지해주는, 그래서 허리와 이 복근과 밑에 골반저와 횡격막을 통해서 이 코어를 딱 잡아주는, 든든하게 잡아주는 역할도 하는데, 복근의 기능이 떨어지면 역으로 또 장의 운동도 떨어져요. 왜냐하면 여기서 든든하게 못 잡아주기 때문에 장이 느슨해져서 운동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장벽을 관리해주는 복근이 잘 관리돼야 되는데, 복근이 약화되는 원인은 또 역으로 넘어와 허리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또 우리가 이제 에스오티라 그래서 두개골을 치료하는 그런 학문이 있습니다. 우리 반에서 이제 머리를 치료할 때 이제 두개골도 좀 치료하는데, 그럴 때 이 두개골 중에 이 위쪽에 있는 봉합선이라고 해요. 이 가운데 있는 봉합선이 이렇게 너무 꽉 조여졌을 때, 이 위쪽이죠. 이쪽에 있는 봉합선이 꽉 조여지면 복근이 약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윗몸 이렇게 안 되시는 분들은 위쪽에 봉합선을 이렇게 벌리면서, 벌리면서 하면 좀 잘 된다. 그러면 요 봉합선 이상이 있는 거고, 거기를 좀 벌려주는 치료를 해야 되는데, 그렇게 이제 그런 문제가 있는 경우 특히 복근이 잘 약해져. 그래서 이제 복근이 약해지면 배가 점점 벙벙해지고 또 역으로 허리에 무리가 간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대사장애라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복부에 내장 지방이나 복부에 어떤 지방이 많이 쌓이는 걸 얘기합니다. 우리가 이제 내장 지방이 많이 쌓이는 그런 상황이 되면 또 이 자체가 당연히 또 부풀어 오르니까 복근을 약화시키는데, 이 내장 지방이 쌓인다는 거는 뭐냐면 실적으로 몸에서 내장 지방으로 만드는 거는 중성 지방이 많다는 거고, 이 중성 지방이 많이 생긴다는 거는 순간순간 증가하는 당분이 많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우리가 이제 어떤, 당연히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당분이 있지만 당분을 순간적으로 많이 먹으면 그 당을 낮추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라고는 어, 호르몬이 나오고, 인슐린은 그 당분을 빨리 지방으로 쌓이게 해서 당을 낮춰야 되기 때문에 인슐린이 나오게 되는데, 그때 가장 편하게 쌓는 부분이 복부 지방인 겁니다. 복부 지방. 그래서 이제 복부 지방을 만들든지 아니면 간에 이제 지방을 쌓아서 지방간을 만들든지, 이렇게 다 주로 복부 내장이라든가 복부에 이렇게 지방을 쌓이게 하죠. 이런 거는 결국 자기가 순간 당분을 많이 먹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먹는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건 일정하게 적절히 먹는 게 중요한데, 순간적으로 너무 많이 먹는 게 오히려 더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인슐린이 과다 분비가 되고 오버된 그런 당질을 그 다음에 지방으로 만드는데, 이게 바로 복부 지방으로 쌓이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론이 이럴 때는 식사를 조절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당연히 탄수화물을 줄이고 약간 지방질이라든가 단백질 위주로 해서 고탄 저지로 가는 게 아니라 고지방식이, 그래서 약간 요새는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좀 가면 서서히 지방질을 줄일 수가 있고, 우리가 이제 그럴, 그런 걸 좀 더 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 사용하는 방법은 우리가 뭐냐면 간헐적 단식을 이용할 수가 있죠. 근데 이제 간헐적 단식을 하면 당연히 이제 저혈당에 좀 빠지잖아요. 그럴 때 지방을 빨리 좀 분해하게 하는 음식들이 우리가 이제 카니틴이라는 성분이라든가 아르기닌이라는 성분, 이런 성분을 좀 이제 먹어주면 좀 더 지방질이 잘 분해가 되는데, 이런 게 잘 어 이제 먹기 어렵다 그러면 이제 사이사이 일주일에 한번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링거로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방에서도 그거 맞는 분들이 있지만, 그러면 좀 더 이제 체중, 복부 지방을 빨리 줄이면서 체중을 줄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용해서 내 배가 이렇게 빵빵하다, 그리고 복부가 팽만돼 있다 그러면 그런 원인을 여러분이 한번 분석을 하고 그거에 맞게 치료해서 어 좀 날씬해지고, 그걸 통해서 허리도 좀 강해지고 몸도 잘 관리될 수 있기를 어, 기원합니다.
예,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